석진남의 무조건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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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
네.
저는 석진남의 서기서기 정원석이.
진이진이 이현진이.
나미나미 김영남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일단 2회차 이제 가야 되는데 아직까지 저희 프로그램을 모르시는 분들, 그러니까 뭐 우리는 그런 거 아니잖아요.
모르는 분.
막 예쁘게 사진 찍고 막 이런 화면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
어떤 거요? 네. 아, 맞아.
진정한 맛에 대한 표현. 네.
우리 같이 일반인들이 그냥 가서 리얼하게
네.
막 찍은다는 거예요.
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나 보시고 예, 저희가 괜찮다는 곳을 뭐 찾아가 보셔도
네. 좋죠.
좋을 것 같습니다.
나쁘지 않을 그런 정보를 드리는.
네.
그러면 배고프니까 말만 해도 배고파요.
가죠. 네. 맞습니다. 힘 빠집니다.
배고프니까 갑시다.
네.
빨리 갑시다.
출발하죠.
그러면 또 우리 파이팅 해야 되니까 구호 한번 외치고 갑시다. 자,
석진남.
출발합니다. 석진남의
무조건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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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문 열어라!
간다!
문 열어라!
빨리 가라고!
네.
첫 번째 전화 연결.
제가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제가 바로 선정돼 있기 때문에. 근데 이분이 어디 가서 전화를 받을지 모르겠어요. 일단 바로 가겠습니다.
오케이.
과연
아, 나 누구한테 전화하지?
형님 바쁘십니까?
공치고 있지 뭐.
형님 뭐 좀 여쭤보려고 해요.
어, 물어봐.
형님 혹시 사람들 잘 아는데 말고 형님만 아는 맛집 없습니까, 형님?
형이 많은데.
예.
아, 비밀인데.
비밀 한 개만 얘기해 주세요. 부산이면 됩니다.
아, 맛집이 어디냐면은, 저 순대전골 어떻노?
예, 순대전골 좋지. 자, 다음 순서 기획남이.
다음 순서.
아니 그 심회장님한테 전화기 있나?
아, 너무하네.
저희 팀 마이크의 정신적 지주죠. 네.
와, 이 너무, 야.
어제 정신적으로 힘들어 하셨지.
으로 많이 힘들어하시지요.
그렇죠.
그렇지.
꼴로 가셨지. <laughs>
전화를 받으셔야 되는데.
남이.
기획남이.
아이고, 우리 구청장님. 형만 아는 맛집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.
역 돌아 올라가는 길 쪽에 보면 부산 백반이라고 있어.
아, 아니 우리 집.
모라 올라가는 쪽에.
아니, 사상 역 올라가는 쪽에.
아, 사상역 올라가는 쪽에.
부산백반.
아, 백반 좋죠.
가격 대비 괜찮다고 나는 생각해.
그 반찬도 몇 가지 나오고 국도 나오고.
아, 반찬 많이 나와.
아, 좋다 좋다. 왠지 집에서 집밥 먹는 듯한 느낌.
님 바쁘다.
진짜, 진짜 생각 안 하고 하니까는 전화 걸 때가 참 애매하네요.
또 진짜 발연기 잘한다. 진짜 연기 못해.
네, 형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.
원석입니다. 뭐 하십니까?
형 기장 갔다가 이제 다시 사무실 가는 길 집으로.
아, 그렇구나. 비 오는데 안전운전 하시고요.
어,
형님, 다름이 아니라 저희 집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, 형님만 아는 맛집을 좀 숨겨진 맛집, 막 방송 나온 데 말고요.
어, 어.
예, 막 알려진 데 말고 형님만 아는 그런 맛집 한번, 알고 계시네요.
아, 너희 방송 그거 하려고?
<laughs> 예.
어.
글로벌하다.
좀 해주십시오.
그 위치는?
위치는 부산이면은 다 가능합니다. 뭐 아무 때나 다 가능하고요.
무조건 갑니다.
네.
진짜 맛집은
아, 예, 형님, 전화, 예.
조흥식당이다, 조흥식당.
조흥식당.
말하자.
서기서기께서 먼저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나 이거 꿈에 몇 번 던져본 것 같은 느낌, 데자뷰 같은데?
일단 여기에서 숫자가 제일 낮은 사람이 쏘는 거.
그렇죠. 이렇게 가죠.
한 번씩 돌아가면서 갑니다.
여기가 view가 좋으니까
돌아가면서 갑니다.
1 나와라.
가볍게. 하이!
1 나와라. 1 나와. 1 나와.
아니, 자기 거 먹고 싶어서 지금 이런 거 아니에요?
아, 나 진짜 운이 없네.
주세요.
나 진짜 운이 없네.
자, 제가 합니다, 제가. 근데 이번에 형님 그 곱창전골 못 먹을 것 같아요.
1 나와라.
대충 돌려도 이게 5 정도 나오니까.
와.
자, 김영남이 빨리 하세요.
5 나왔어. 네.
아, 또 내 걸리냐?
나는 그냥 1등. 아, 오늘 곱창전골 먹고 싶은데. 돌립니다.
6 나와라. 6.
6, 1, 3,
와, 아깝다.
3.
3. 자, 이제
자, 1 나왔죠?
예.
마지막 두 번째 주사위 서기서기 던집니다.
갑니다.
1 나와라.
띠로리, 띠띠로리.
<laughs> 합의 2, 합의.
자, 뭐 하세요?
합의.
한마디 하세요.
야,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?
아, 한마디 안 해도 되지.
예.
그럼 지세요. 그럼 지세요. 그럼 지세요.
남우배님, 형님이, 예, 소개해주신 조흥식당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큰 그림이었습니다. <laughs> 오케이. 자, 바로 출발합시다. 와.
배달.
일단은 반반 시켰습니다. 반반.
치킨도 반반이죠. 이 집도 반반입니다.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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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와, 맛깔나는
우리 쇼빌리지 단장 버디킴 형께서 추천한 이 집의 된장 나왔습니다.
슈상 두루치기.
사장님 혹시 밥은 모자라면 추가를 해야 되나요?
오, 한 그릇 서비스까지.
아, 예.
감사합니다.
일단 우리 식사해 주시죠.
이거는 그냥 무조건 맛있는 거야.
배고프기 때문에 빨리 먹어야 돼.
이건 진짜 무조건 맛있을 것 같아.
아, 생마늘 없네.
생마늘 없어가지고. 이거 올리고
기본이 기본.
맥주도 살짝 올려서.
쌈은 밥이 많아야 돼. 고기는 2점,
어우.
뚜껑까지. 야채하고
먹고 마지막은 똥.
쌈은 크게. 아, 다 같이. 응. 원래 나오면 아, 간다.
자, 석진남의 무조건 간다.
응.
근데 어디서 똥 냄새가 안 나네.
똥 밟았지.
<laughs>
<laughs> 오늘 복권 사세요, 복권, 복권.
똥 밟았어요, 똥.
아, 발 깨끗해.
똥 밟았어요. 그렇게 아까부터 조심하라 했는데 똥을 밟았습니다.
발 깨끗해. 안 밟았어. 안 밟았어. 안 밟았어.
좋은 식당 앞에서 똥을 밟았습니다.
일단은 좋은 식당에 왔는데 똥도 밟고 밥도 맛있게 먹고 배도 부르고.
예.
네, 아, 오늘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아주 좋아요. 평점을 일단은 얘기를 해. 한 줄 평이랑 평점을 얘기해야 돼. 누가 먼저 할까요?
일단은 뭐 저부터 하면은 좋은 식당의 한 줄 평, 그냥 말 그대로 best of best.
네.
약간 이런 불백, 이런 이 두루치기계의 best of best가 아닐까.
영어 잘하시네요. 네.
그래서 점수 4.8점 주고 싶습니다. 4.8점.
48.
아, 4.8,
48.
되게 높다.
48.
4.8.
순한 맛. 밸런스가 잘 맞춰져. 순한 맛이 아주 좋았다. 쌈 싸먹기 되게 맛이 좋았다라고 평하고 싶고, 평점은 저는 4.4점 정도로 하겠습니다. 높죠?
오, 높다, 높다, 높다.
킹남이는?
네, 저는 오늘 한 줄 평하자면은 간이 잘 맞았다. 자극적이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싱겁지도 않았고 제 평점은 3.9점입니다.
3.9. 얘가 좀 짜요.
네.
그래도 우리의 본인의 개인적인 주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드셨을 때는 또 맛이 또 더 좋을 수가 있고 뭐 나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본인이 직접 판단하시라.
네. 알겠습니다.
배가 점점점 나오고 있는
예.
우리 석진남의 무조건
것 같습니다.
무조건 간다.
간다 드리겠습니다.
여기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다음에 또 언제든지 저희는 무조건 갑니다.
갑니다.
여러분들을 위해서.
가자.
자, 이제 갈까요?
자, 석진남의
아무 때나 갑시다.
무조건
수고하셨습니다.
무조건 간다.
석진남의.
무조건 간다.
간다.